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호서대 사회복지학부의 이용재 교수라고 하고요. 또 운영위원으로 어, 건강세상 네트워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 총회를 맞이하면서 빈곤층과 관련된 어, 보건의료 문제 영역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좀 아젠다를 함께 나누고 공유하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뭐 제가 오늘 강의하는 것이 뭐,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것이 어떤 강의나 또는 뭐 학술 발표가 아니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빈곤층과 관련된 여러 가지 좀 동향들 좀 말씀 나누고 앞으로 건강세상 네트워크가 어떻게 이 분야에서 역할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조금 논의하는 그런 자리에 하나의 좀, 어, 아젠다를 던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건강세상 네트워크가 빈곤층과 관련된 여러 가지 활동들, 특히 의료 문제와 관련돼서는 뭐 사각지대라든가 뭐 등등 뭐 체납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정말 열심히 해왔고요. 그 성과들이 굉장히 많이 축적되어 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제 앞으로 또 한 단계 정책적으로 또 그런 역할들을 하기 위해서 여러, 여러 어, 회원님들 또 정책위원님들 또 운영위원님들과 이런 것들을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학술 발표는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니기 때문에 최근에 그냥 동향 중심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는데요. 어, 제가 지금 음, 건강세상 네트워크의 운영위원으로의 자격으로 중앙의료급여심의위원회에 그동안 참여를 해왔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잘 열리지는 못했고요. 그러나 어쨌든 참여를 지속적으로 해왔고 어, 건세의 그 어, 어떤 이름으로서 그런 역할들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습니다. 어, 특별히 이제 의료급여의 모든 기준들이 어, 기초생활보장제도의 기준에 의해서 많이 결정을 됩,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의료급여에 있어서 어, 의료급여 자체 논의보다 더 중요한 게 어떻게 보면 어, 중앙생활보장위원회의 결정이 어떻게 되느냐, 그 의료급여 대상자, 수급권자 기준을 어떻게 결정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아마 작년 말에 중생보위에서 그런 논의가 있었고, 의료급여 심의위원회 위원 중에 중생보위에 두 명 정도를 참여시키자라고 해서 그 중에 한 명이 이제 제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올해 일월부터 중앙생활보장위원회, 즉 의료급여의 여러 가지 기준을 결정하는 그런 모위원회 같은 그런, 뭐 법상 그렇지는 않습니다만 그런 역할들을 하는 위원회에 제가 그 건세의 이름으로 또 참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직 첫 모임은 안 했고요. 향후에 모임을 하면 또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또 중요한 의사결정이 있을 때 함께 결정을 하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서두에 드립니다.
어, 뭐 빈곤층과 관련된 가장 대표적인 그 제도는 의료급여 정책 아니겠습니까? 그죠? 근데 제가 의료급여 정책과 관련돼서 뭐 연구도 했고 또 중생보위에 참, 아, 중앙의료급여 심의위원회에 참여하면서 느낀 것은 아, 이 모든 정책이라고 하는 것이 빈곤층의 여러 가지 뭐 어려움이나 그 의료의 어, 뭐 그 미충족 의료라든가 박탈 이런 것보다는 이들이 어떤 도덕적 해이를 갖고 있는가에 굉장히 많이 정책적으로 집착해 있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갖습니다. 어, 이분들의 시각을 좀 바꾸기 위해서 저도 여러 가지 뭐 데이터도 얘기하고 했습니다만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모르겠습니다. 과거 이천육 년도에 의료급여 본인부담제도 만드는 그런 개혁 이후에 그런 일종의 메인스트림이 됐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어, 의료급여는 어쨌든 도덕적 해이가 있고 그 환자군 안에 그 원인은 어, 그 의료 부담이 적기 때문에 그렇다. 의료비 부담이 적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그런 논의들이 굉장히 에, 좀 심각한 영역이 아닌 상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어, 이런 빈곤층의 대표적인 의료급여와 관련된 얘기를 하면서 정책적인 주류 방향은 아, 이분들은 본인 부담이 없기 때문에 그 굉장히 그 적은 의료, 도덕적 해이가 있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갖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 의료급여 수급권자들의 불필요한 의료 이용을 어떻게 줄일 것인가 라고 하는 논의들에 굉장히 매몰되어 있다, 이 정책이. 그래서 이 정책의 논의의 주류 방향과 메인스트림을 좀 바꿔주는 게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운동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불필요한 의료 이용이 아니다. 어쩔 수 없는 것이고 또 그 의료 이용량 자체가 정당하고 합당한 것이다라고 하는 것들을 어, 이야기를 해서 이 정책적인 어떤 주류적인 사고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어, 방향을 좀 전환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의료급여 재정이 많이 증가하면서 의료급여 환자하고 건강보험 환자하고 계속 비교를 합니다. 그래서 건강보험 환자가 진료비가 어, 훨씬 더 적고 의료급여 환자가 많다. 이런 거 봐라. 의료급여 어, 환자들의 도덕적 해이가 있지 않냐. 그래서 이 문제, 이 불필요한 의료 이용이 많으니까 이거를 빨리 해결하는 것이 가장 시급한 문제다라고 하는 어, 그런 정책적 문제 제기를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속에서 어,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걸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사실은 뭐 그게 주류적인 흐름이 되기는 현재로는 좀 아직까지는 역부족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요. 대표적인 게 이제 여러분 요양병원 장기 입원 환자 얘기를 많이 합니다. 실제로 뭐 요양병원에 장기 입원하시는 분들이 의료급여 환자분들이 좀 많은 것은 사실이죠. 근데 어쨌든 어, 그 이야기를 하면서 왜 의료급여 환자분들이 요양병원에 장기 입원하고 있는 분들이 사례적으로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어, 그 깊이 있는 논의보다는 아, 이거 문제니까 빨리 퇴원시켜야 돼. <laughs> 이런 어, 그 중심으로 많이 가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본인 부담 강화, 또 의료 어, 입원 기간이 길수록 어떻게 하면 빨리 내보낼까 이런 생각만 하고 있는 거죠. 물론 나와서 지역사회에 계신다면 훨씬 더 그분들한테 어떤 나오실 수 있는 분들이 나온다면 삶의 질이 높아지겠지만 어, 그런 논의들은 굉장히 깊이 가고 있지 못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뭐 실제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이거는 뭐 신문에 나와 있던 자료인데 이제 건보나 어, 의료급여 쪽에 논의를 하면서 건강보험 환자의 한 삼 점 오 배를 이용한다라고 하는 데이터들이 뭐 신문이나 이런 곳에 막 오픈이 됩니다. 뭐 사실 보건사회연구원 중심으로 이런 연구들이 많이 나왔는데 제가 그 보고서들을 어, 막 혹시 공개되는가 찾아봤는데 회의 자료엔 많았는데 아, 실제로 보고서로서는 공개가 많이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이게 정부가 연구는 하고 어, 외부에는 공개 안 하고 정책적으로만 활용하는데 결국 그 보고서의 대부분이 건강보험 환자가 훨씬 더 의료 이용량이 적고 의료급여 환자가 많기 때문에 이거 빨리 어떻게 하면 어, 줄여야 된다. <laughs> 이거에 이 어떤 근거 자료를 계속 들이대는 겁니다. 어, 참 굉장히 좀 안타까운 일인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오히려 어, 이런 꼭 그런 연구만 있는 게 아니다. 그리고 오히려 비급여 본인 부담 때문에 정말 필요한 의료 이용, 의료 서비스에 접근하지 못해 하는 부분들도 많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선행 연구들을 보면 의료 이용이 건강보험 환자에 비해서 많다는 연구도 있지만 적다, 차이가 없다, 뭐 차이가 없다, 어, 통계적으로 의미하지 않다라고 하는 연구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실제로 의료 이용량의 차이가 있다 하더라도 그게 과연 도덕적 해이의 문제이냐라고 하는 것은 나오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의료 이용량이 길어졌다 그래서 그게 반드시 도덕적 해이의 문제는 아닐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기타 사회학적인 요인들, 경제적인 요인들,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다 작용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도덕적 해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간다는 것 자체가 아, 사실은 그 뭐 명확한 그 어떤 논의는 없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오히려 이제 의료급여 환자들이 비급여 본인 부담으로 필요한 의료에 접근하기 하기 어렵다라고 하는 논의도 여럿이 있습니다. 뭐 저 같은 경우도 어, 요양병원 장기 입원 환자들에 대한 연구를 하기 위해서 환자들도 인터뷰해봤고 그 병원의 병원 의사들이나 간호사들들, 어, 뭐 간호사 어, 분들을 인터뷰를 해봤는데 결국은 이분들이 문, 문제는 뭐냐면 거주지라든가 간병인이 부재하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거죠. 나가면 뭐 하냐? 가, 가면 거주지가 안 되어 있고, 예. 가면 또 거주지 안에 누구라도 있으면 좋은데 아무도 없고, 그러니까 나갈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이쪽 영역에서 많이 연구해 오신 뭐 신영전 교수님을 중심으로 한 연구들을 보면 어, 미충족 의료가 있는데 실제로 보면 의료급여 환자들의 미충족률이 건강보험의 두 배 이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의료 이용은 많이 할지 모르지만 실제로 필요한 어, 의료 서비스에 충족하지 못하는 의료를 접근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게 질적인 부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연구했던 거를 보면 어, 상급 종합기관은 의료급여 환자들이 이용을 하지 많이 못하는 경우들, 경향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어, 그래도 정말 상급 종합기관에 가갖고 이렇게 필요한 인, 인텐시브한 진료를 받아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적절하게 이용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이 정부의 이러한 그 도덕적 해이 문제, 또 과도한 불필요한 의료 이용이 의료급여 환자들에게 있다라고 하는 정책적인 어떤 그 마인드를 바꿔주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이게 첫 번째 어떤 우리의 역할 중에 하나가 아닌가. 어, 그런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어떻게 보면 의료급여에 있어서 이 대상 그 부양의무자 기준을 폐지하는 것이 최근에 이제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제 예, 최근에 이제 문재인 정부도 그렇고 뭐 여러 이제 논의들은 기초생활보장제도 속에서 부양의무자 조건을 폐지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부양의무자 조건을 지속적으로 폐기를 해왔습니다. 이천오 년도부터 시작해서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계속 폐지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어디에 이 주목을 하고 있냐면 생계급여 부양의무자를 폐지하는 것에 집중되어 있고 의료급여에 있어서는 부양의무자 폐지를 거의 뭐 손을 못 대고 있습니다. 뭐 이 차 기초생활보장 종합계획이라고 하는 것이 나왔는데요. 거기에도 보면 생계급여 부양의무자 기준 단계급여, 단계적으로 어떻게 폐지할지만 나와 있고 의료급여에 관한 이야기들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부양의무자 기준을 폐지해야만 어, 뭐 이 부양, 어, 해야만 의료급여의 대상자도 늘어나고 또 실제적으로 부양의무자로부터 도움을 받지 못하면서 부양의무자 때문에 의료급여 혜택을 못 받는 분들이 혜택을 받게 되는 이런 상황들이 발생할 텐데 그게 되지를 않고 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부양의무자에 말씀드린 것처럼 단계적인 폐지 안에서 의료급여는 제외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어, 의료급여에 대한 부양의무자 기준이 폐지가 되면 어떤 문제가 있느냐. 어, 수급권자가 급증해서 막대한 재정적인 그런, 어, 문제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우려의 에, 목소리입니다. 뭐 실제로 당연히 부양의무자 기준이 폐지되면 많은 분들이 의료급여 수급권자가 늘어날 거고 그러면 이제, 어, 재정 문제가 생길 수는 있겠죠. 이천십구 년도에 의료급여 예산이 약 팔조 육천억 정도 되고요. 다른 급여의 어, 일 점 팔 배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가장 의료급여에 있어서, 어, 많은, 어, 그 기초생활보장제도나 이런 기초생활보장제도라고 하는 전체 큰 틀에서 보면 의료급여 예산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어, 국회 예산처 이제 발표 자료를 보면 이천십구 년도 기준으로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하면 연간 한 뭐 오조 구천억, 한 육조 원 정도의 추가 비용이 예, 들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어, 이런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를 머뭇거리고 있는 이유 자체가 이런 재정적인 부담이 가장 큰 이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제 부양의무자 폐-, 기준 폐지가, 어, 이제 문재인 정부의 공약, 대표적인 우리 복지족의 공약이었고, 이었지만 의료급여의 경우에는 이런 상황들과 여건들을 보면 사실상 폐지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문제는, 어, 그러면 재정적인 문제만 놓고 보면 뭐 불-, 이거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할지 모르지만, 그럼 그대로 이렇게 놔둘 거냐라는 거죠. 그대로 놔둔 사람, 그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 의료급여 비수급 빈곤층만 약 칠십삼만 명 정도가 됩니다. 어, 이 칠십삼만 명은 어떤 상태냐? 여러분들 소득과 재산 기준을 놓고 보면 소득과 재산 기준을 합쳐서 우리가 소득 인정액이라고 하는데요. 이 소득과 재산 기준을 환산한 소득 인정액만 놓고 보면 빈곤해요. 즉 기초생활수급권자가 돼야 돼. 기초생활수급권자가 되고 의료급여 대상자가 돼야 되지만, 어, 이 소득과 재산, 이분이 갖고 있는 소득과 재산만 놓고 보면 기초생활수급권자가 되고 의료급여의 보호를 받아야 되지만 부양의무자가 있기 때문에 수급자가 못 되는 분들이 예, 바로 한 칠십삼만 명, 사십팔만 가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재산도 없고 소득도 없지만 부양의무자가 어딘가에 있기 때문에 뭐 같이 사는 경우는 별로 없고요. 대부분 잘 아시겠지만 어, 어딘가 도시에 있고 어딘가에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수급자가 안 되는 분들이 칠십삼만 명이에요. 예. 굉장히 좀 안타까운 상황이죠. 생계급여만, 생계급여도 한 사십, 삼십사만 명이 되고요. 근데 어쨌든 의료급여만 놓고 보면 칠십삼만 명이 부양의무자 조건이 있기 때문에 소득도 없고 재산도 부족하지만 재산도 없어서 완전 도움을 받아야 되지만 도움을 못 받고 있는 거예요. 잘 아시는 것처럼 과거에는 당연히 부모 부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시대였죠. 예. 근데 요즘 그렇습니까? 뭐 나몰라라죠. 부모도 나몰라라 하고. 그러니까 결국은 이 부양 의무자, 이런 부양을 포기하는 가족이 굉장히 요즘 뭐 가족 구조의 변화 때문에 많아졌잖아요. 그러면서 부양 의무자 조건이 복지 사각지대를 만드는 요인이 되어버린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뭐 잘 아시는 것처럼 노인 실태조사를 보면요, 노인 가구의 팔십 퍼센트가 독거 또는 부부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부양 의무자가 같이 사는 게 아니고 따로 사는 거예요. 근데 따로 살면서 부모가 이렇게 사시는 독거나 부부 가구로 사시는 분들을 이렇게 돕겠냐고요. 이게 노인만 놓고 보면 그렇지 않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은 거죠. 아마도 칠십삼만 명의 비수급 빈곤층 중에 상당수가 노인이겠고, 그분들 중에 상당수는 자녀들의 도움을 못 받고, 어, 못 받는 그런 비수급 빈곤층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결국은 뭐냐면 의료급여 부양의무자 기준 적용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 때문에 폐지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의료와 요양 서비스가 필요한 노인들이나 여러 그 빈곤층들이 의료와 요양 서비스의 사각지대에 방치되고 있다는 겁니다.
즉, 어, 소득과 재산 기준은 어, 빈곤층이 돼서 저소득층으로 인정받고 그 수급자의 여권을, 어, 도-, 그 수급권자에 대한 급여 지원을 받아야 되지만 부양 의무자 조건 때문에, 에, 이런 의료와 요양 서비스의 사각, 사각지대에 놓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의료급여 수급권자가 아, 되어야 노인 장기요양보험이나 이런 다른 제도에 연-, 그를 연계해서 본인 부담 경감 조치라든가 본인 부담이 없는 그런 혜택을 받게 되는데, 부양 의무자 때문에, 부양 의무자 조건 때문에 의료급여 수급권자가 안 되면 이분들이 나중에 노인 장기요양보험의 에, 그 본인 부담 감경이나 혹은 본인 부담이 없는 그런 대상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의료급여 부양의무자 적용 때문에 의료급여도 문제지만 노인 장기요양보험이나 이런 것과 같은 돌봄이나 요양에 있어서도 사각지대로 함께 넘어갈 가능성이 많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빈곤층의 의료와 건강 영역의 박탈 문제는 심각합니다. 어, 국민 생활실태조사를 보면요, 치료를 포기한 경험이 있는 비율은 일반 가구는 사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근데 비수급 빈곤층은요, 아, 중위소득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로 놓고 봤을 때 십팔 점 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하로 놓고 봤을 때는 십구 점 이 퍼센트가 아, 치료 포기 경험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치료가 필요하지만 나 치료 포기를 했다라고 하는 비율이 일반 가구보다 아, 비수급 빈곤층이 훨씬 높은 거죠. 물론 이제 이 일반 가구 사 점 팔 퍼센트도 건강보험료로 기준으로 보면 하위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 이내에 있는 아, 빈곤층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차상위 계층이죠. 아, 그 다음에 비수급 빈곤층 가구의 차사, 아, 차상위 가구 중에 의료비 지출이 부담된다는 가구가 아, 오십 점 육 퍼센트나 됩니다. 네, 차상위 가구 중에서도 오십삼 퍼센트고요. 일반 가구의 한 이십육 점 육 퍼센트에 비해서 한 두 배 정도가 높은 비율, 의료비 지출이 부담된다. 또 우리가 이제 뭐 과부담 의료비 기준이 다양하긴 한데요. 어, 가구 소득 대비 의료비 지출이 십 퍼센트 이상인 가구도, 어, 의료급여 가구는, 어, 약 십일, 십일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그래도 나름대로 의료급여 가구는 본인 부담이 어, 없는 분들이나 적기 때문에. 근데 중위소득 사십 퍼센트 이하의 비수급 빈곤층은, 어, 약 삼십이 퍼센트가 됩니다. 차상위 계층도 삼십오 퍼센트가 돼요. 의료급여 수급권자보다도 한 세 배 이상이 뭐예요? 어, 가구 소득 중에서 의료비가 차지하는 비율이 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물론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십 퍼센트로 볼 거냐, 삼십 퍼센트로 볼 거냐, 이제 과부담 의료비를 보는 기준이, 에, 을 이제 타이, 그 탄력적으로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빈곤층 의료 문제라든가 건강 문제는 굉장히 심각하다. 특히, 아, 이 비수급 빈곤층, 부양의무자 기준 때문에 생기는 그런 문제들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고요. 물론 의료급여 대상자들도 뭐 그런 영역에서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뭡니까 필요한 의료 이용을 못하는, 음, 그런 경우들이 상당히 많았죠. 앞서서 이제 신영정 교수님 그 외에 그 연구 결과들을 말씀드렸습니다만.
어, 어쨌든 빈곤층 의료나 건강은 재정 문제가 있지만 절대로 포기나 제한되어서는 안 되는 권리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그런 어, 의료급여 재정 문제로 인해서 의료급여 환자들이 도덕적 해이가 있다든가 불필요한 의료 이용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정책적인 그런 뭐 생각들을 전환하는 것이 필요하고, 그 이후에 이제 이러한 어떤 논의들을 해가야 되지 않나. 그래서 우리의 핵심적인 것은 재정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절대로 빈곤층의 의료와 건강 문제는 포기하거나 제한돼서는 안 되는 문제다라고 하는 것들을 명확히 해야 될 것 같고요. 뭐 가장 뭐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논의가 결국은 부양의무자 기준도 우리가 다른 제도와 맞추어서 폐지해가는, 적용, 의료급여에 있어서도 부양의무자 기준 적용을 폐지해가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전히 우리가 병원에 가면 과거보다 많이 없어졌습니다. 과거에 우리 건세에서도 많이 활동을 해서 낙인이나 차별 문제가 예전에 비해서 많이 줄었던 거예요. 옛날에 뭐 입원 보증금도 요구, 요구하고 했던 것들이 있었지만 그런 것들이 많이 어, 법 개정을 통해서 또 건세의 노력이죠. 많이 없어졌지만 여전히 그런 문제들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궁극적으로 어떻게 보면 의료급여 제도라고 하는 것들에 대한 근본적인 논의를 해야 된다. 건강보험 환자하고 동일하게 어, 이런 빈곤한 분들도 보건의료 서비스를 이용할 때 차별 없이, 어떤 낙인감 없이, 부담 없이 이 이용을, 아, 의료 서비스를 필요할 때 이용할 수 있도록 그런 제도적인 설계를 구체적으로 해야 된다. 아, 마치 건강보험 환자처럼 가서 낙인 없이 가서 진료하고 그러나 비용 부담이 없도록 만드는 이러한 좀 구체적인 제도 논의들을 좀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마 그런 논의들이 아, 올해 연구 중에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를 하고요. 줄기차게 그런 얘기들을 좀 해갖고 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합니다. 끝으로 이제 좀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의료 문제하고 뗄래야 뗄 수 없는 것이 요양과 돌봄 문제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지금 노인 인구 증가라든가 뭐 가족 기능의 변화로 인해서 요양이나 돌봄 문제가 굉장히 큰 아젠다가 되고 있고요. 근데 의료에서 요양이나 돌봄으로 팍팍 넘어가지 않습니까? 그런 걸 놓고 보면 결국은 이제 향후에 우리가 의료, 빈곤층의 의료 문제뿐만 아니라 함께 아, 통합으로 패키지로 묶어서 논의해야 되는 것이 빈곤층의 요양과 돌봄 문제라는 겁니다. 이거의 양적, 질적 수준과 격차를 우리가 확인하고 이걸 어떻게 우리가 격차를 줄여가고 극복해 낼 것인가, 이 문제들에 대해서 함께 패키지로 건세가 중요한 역할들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최근에 이제 커뮤니티 케어라고 해서 지역사회 통합돌봄 논의가 있죠. 여기에 있어서 우리가 건세가 이제 정책적인 중앙 노력도 필요하지만 지역사회 보건의료 조직하고 어떻게 연계를 해서, 아, 물론 건강한 보건의료 조직이죠. 이런 조직과 연계를 해서 커뮤니티 케어에서 지역사회가 역할을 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충분히 우리가 논의를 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아, 이런 요양과 돌봄에 있어서도 빈곤층이 예, 요양 돌봄의 사각지대가 되지 않도록 모니터링하고 그런 격차를 발굴하, 격차를 확인하고 해소하는 그런 정책적인 노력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지역사회에서 이분들을 우리가 함께 통합적으로 돌보고 요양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지역사회 보건의료 조직, 또 돌봄 조직을 건강하게 키우고 이런 조직들을 함께 연대하는 그런 노력들이 동시에 있어야 되지 않나, 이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부탁받은 시간보다는 조금 더 늘은 것 같습니다만, 어쨌든 뭐 제가 학술 발표는 한 건 아니고 좀 아, 그 여러분들과 함께 논의해야 될, 또 건세가 앞으로 이 영역에 대해서 일해야 될, 힘써야 될 부분들을 제 나름대로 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함께 건세가 앞으로 정책적으로 또 현장에서 이런 역할을 더 잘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저도 정책, 아, 운영위원으로서 그런 역할들을 건세 이름으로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감사합니다.